음, 오늘은 어, 보컬 녹음을 하고 나서 보컬의 튠을, 어, 피치를 조정하는, 어, 음정을 보정하고 박자도 보정할 수 있고 또 어떤 목소리의 떨림을 보정할 수 있는 어, 기본적으로 Cubase에 탑재되어 있는 기능, 보컬 녹음을 하는 사람이라면 어, 꿀팁이라고 볼 수 있는 기능, 어, 바리오디오라는 기능인데요. 음, 일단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해놓은 도망가자, 네, 직접 제작을 해놓은 상태이고 이 보컬을 어떻게 만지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컬의 믹싱의 기본이라고도, 기본적으로 이제 작업을 해줘야 되는 그런 작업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어, 먼저 이 보컬을 녹음을 이렇게 했어요. 어, Show Lanes 기능을 활용해서 또 녹음을 했고 여러 번 나눠가지고 내가 마음에 드는 결과물들을 녹음을 한 상태에서 이제 조금 더 완벽한 음원을 만들기 위한 수단으로 이 보컬 오디오 박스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죠. 여기에서 이제 왼쪽 상단에 바리오디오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면은 어, 저는 지금 이미 설정을 해놔가지고 이렇게 하얗게 뭐가 떠 있는데 이걸 누른 상태에서 Edit Vari Audio 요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쭉 이 음정을 칸으로 이렇게 나눠주는 상태, 상태로 뜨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저는 지금 작업이 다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음, 이걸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일단 재생을 시켜 볼게요.
도망가자. 어디든 가야 할 것만 같아.
네, 요렇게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고, 어, 이걸 작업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도 예상하실 수 있다시피 이거를 네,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음정을. 자, 한번 이상하게 조정을 해놓고 한번 들어볼게요.
도망가자.
네, 요렇게 음정이 바뀌었죠. <laughs> 어, 되네. 이게 음정이 괜찮네. 나쁘지 않네. 네, 원래 원음정은 이거였고, 그 다음에 요거를 지금은 아무것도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마우스로만 이렇게 이동을 하면은 칸칸이 움직이는데, 아, 이거를 조금 세밀하게, 칸칸이 아닌 세밀하게 약간 뭐 정말 애매하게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네, 이렇게 조절을 하면 칸칸이 아닌 자유롭게 음정이 수정이 되죠. 그리고 이제 어, Straighten Curve라는 기능이 있어요. 지금 여기에는 사십칠 퍼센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영 퍼센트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은 어, 여기서는 큰 차이는 지금 느껴지진 않겠지만 들을 때는 어이구, 음, 죄송합니다. 이렇게 큰 차이는 느껴지지 않겠지만
도망가자.
뭔가 흔, 굉장히 많이 음정이 불안하거나 흔들리는데 아, 지금 이걸 녹음을 한 감정은 좋아. 그럴 때 이제 Straighten Curve로 조금 더 소리를 음, 안정적으로 낸 것 같은
도망가자.
네, 그런 효과를 줄 수 있는 Straighten Curve, 어, 쫙 펴준다 그런 의미이고요. 요거를 또 너무 많이 쓰게 되면은 이제 기계음 같아져요. 이렇게 만약에 많이 쓰면
도망가자.
어, 요거는 뭐 그렇게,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어쨌든 이걸 너무 많이 이렇게 쓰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뭐 기계음 같은 음, 일렉트로닉 막 이렇게 한 그런 느낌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적절히 주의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렇게 조금, 아, 박자가 조금 밀린 것 같아서, 아, 이걸 조금만 앞으로 당겨볼까? 하면 요런 식으로, 예, 박스의 끝부분을 잡고 이렇게 조절을 할 수도 있어요. 예, 조금 가가 조금 빠르게 나오죠.
도망가자.
예, 요런 식으로 되돌리기는 컨트롤 Z, 컨트롤 Z, 다시 역행으로 되돌리기는 컨트롤 쉬프트 Z. 네, 이렇게. 그리고 음, 네, 요 Straighten Curve 기능은 여기 위에 요 바-, 화살표 요, 요렇게도 간단하게 빠르게 적용을 시킬 수가 있고요. 네, 빠르게 적용을 시킬 수가 있고,
가자. 도망가자. 어디든
그리고 이제 이 오디오를, 음, 녹음된 이 한 글자 한 글자를 또 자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도망 도망
네, 여기 앞부분에 여기는 지금 인식이 안 되어 있죠. 이런 부분은 이렇게 잘라줘도 돼요. 네, 도 하면서 그 음정이 딱 잡히지 않은 그런 사운드들이 이렇게 앞에 칸으로 여분으로 남아 있는 거고, 어, 조절을 정확히 음정에 맞춰서 잘 조절해 주시면은, 어, 보컬 녹음한 결과물이 훨씬 완벽한, 어, 보컬 실력을 <laughs> 갖출 수도 있습니다.
도망가자.
그리고 또 주의하셔야 될 점은
다
음, 예를 들면 쌍시옷이나 치읓 발음 같이 이렇게 스, 치, 이렇게 어, 나는 소리는 어, 이거를 이 straighten curve를 만질 때 조금 주의해 주셔야 되는데 어, 지금은 제가 이걸 다 잘라 놓아 가지고 없는데, 예를 들어서
대신 가볍게
예, 아, 요런 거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신 할 때
가
지금 여기 이, 이 상태에 여기는 이제 straighten curve를 만지지 않아 가지고 괜찮은데 지금 치, 대시, 시, 이렇게 소리가 나죠? 이, 이런 음정을 여기 이렇게 시읒 발음이 나는 거를 자르지 않고 만약에 straighten curve를 많이 먹이게 되면은
대신 가
예, 이게 시읒, 치읒 발음이 좀 이상해지고 유독 튀는 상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 잘라주, 이렇게 지금 여기 이 부분이 치, 트, 트, 이렇게 나는 소리인데 이거를 잘라줄 수 있으면 가급적이면 이렇게 없애고 여기에는 최대한 이, 음, 이 사운드를 만지지 않고 어, straighten curve를 다른 곳에다가 먹여주는 게 어, 적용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신
네, 그러면은 뭐 지금은 요, 이 음정은 어쩔 수가 없네요. 만약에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다시 녹음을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어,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먹게, 먹이게 되면 여기에 사운드가 조금 불, 뭐랄까, 어, 부자연스러워지는, 예, 그런 상태가 될 수 있거든요.
대신 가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이 straighten curve를 적용을 할 거면 이거를 잘라서 어, straighten curve를 적용을 하던가 하는 게 어, 좋을 거고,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고 하면은 어, 여러분이 직접 한번 경험을 해 보시면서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여러 번 작업을 하다 보면은 아, 지금 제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 치읓, 시옷 발음에 이렇게 빈, 빈 음정으로 이렇게 여기 녹음이 되는데 이걸 같이 straighten curve를 해버리면은 그 사운드가 치읓, 시읒 발음이 조금 이상하게 튀게 되는, 부자연스러워지는 어, 그런 어, 사운드로 변질될 수 있구나.
물 챙기지
예, 그런, 여기는 지금 자른 상태거든요. 여기, 여기가 이제 채, 채 하면서 나오는 부분인데 여기를 자르고서 앵기자 여기부터 이렇게 나눠 놓은 상태고, 여기에서 이제 stra, straighten curve를 이렇게 먹여주는 게 치읓 발음의 소리 사운드를 어, 망가뜨리지 않는, 예, 그런 어, 나름의 꿀팁, 어, 제가 느낀 경험에 의한 어, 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 뭐 어려운 게 없죠. 간단하죠. 예, 그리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누르면은 이 부분만 한번 들어볼 수 있어요.
물 물 챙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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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이런 식으로.
야,
네, 이런 식으로 들어볼 수 있어요. 자 할 때도 여기도 자, 지으, 이게 지, 지으시고 자, 아 이렇게 되는데 여기 지읒 부분에 있는 이 칸이 있었는데 제가 작업을 한 거예요. 자르고, 네, 자르고 이렇게 여기 거를 이렇게 뭐 straighten curve를 만지고, 어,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만약에 이 두 개의 음정이 같은 음정으로 뭐 같은 글자여서 잘리면 안 될 때 다시 붙이고 싶을 때는 여기 보면 점점점점점점점점 있는 곳에는 접착제 모양 글루가 뜨고, 이렇게 실선으로 있는 부분에는 가위 모양이 뜨죠. 스플릿 나누기. 그러면은 글루 이걸 딱 누르, 상태, 글루가 된 상태에서 누르면은 이렇게 하나의 박스로 묶여집니다. 네.
자,
네. 뭐 처음에 이렇게 돼 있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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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자 이렇게 자. 근데 이 상태에서 straighten curve를 만지면
자,
네, 여기가 사운드가 이제 마-, 나중에 믹싱 마스터링 하면서 더 티가 나게 되거든요.
자.
네, 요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파열, 이런 뭐 어떤 파열음 같은 거나 뭐 이렇게 치읓, 시옷 발음 같은 거에는 박스에 들어가지 않게끔 잘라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네, 여기까지 고, 뭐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어, 제가 놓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어, 달아주시고, 어, 뭐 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언제든 질문 환영합니다. 어, 네, 더 이상 알려드릴 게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중인데, 어, 없는 것 같네요. 이 정도만 아시면, 어, 될 것 같고, 아, 추가적으로 그냥 뭐 이거는 쓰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한 글자, 이 글자만 볼륨을 바꾸고 싶다 하면은 여기 간단하게 보시면은 볼륨도 바꿀 수 있고, 만약에 이게 처음 녹음을 했을 때 음정에서 좀 벗어나 있는데 이제 이 quantize pitch, 이게 피치를 맞추겠다 맞네, 가까운 곳으로 quantize가 됩니다. 이거는 뭐 작업하기 귀찮으면은 그냥 아씨 다 묶어놓고 이렇게 quantize pitch를 하면은 피치가 조금 벗어난 것을 칸으로 맞춰주는 작업을 하는 건데, 근데 이거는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사실 얘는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좀 내려와 있으면은 이렇게 내려가 버리죠. 네, 그래서 그냥 직접 이렇게 수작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수작업이 귀찮으면 이제 그냥 다 선택을 해버려가지고 그냥 quantize pitch 할 수도 있지만 비추, 네, 비추천드립니다. 이거는 뭐지? 이거는 사실 저도 잘 뭔지 모르겠어요. Shift formant. 네. 이거 뭔지 아시는 분은 <laughs> 댓글 달아주세요. 저도 사용해보진 않았는데, 어, 네, 뭐 사용한 적이 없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음, 또 추가적인 질문 언제나 댓글 환영합니다. 음, 네.
그럼 즐거운 미디 음악 작업 되시고 혹시 보컬 분이시라면 좋은 어, 노래 결과물 어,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